안녕하세요, 홍아트입니다. 오늘은 양말목으로 리모컨함을 만들었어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끈끈이가 절대 떨어지지 않는 통을 보면서 이것을 만들게 되었는데요. 여러 번 시도 끝에 새로운 패턴을 만들었어요. 이 패턴으로 방석이나 가방을 만들어도 예쁠 것 같아요. 아주 신나게 작업했어요. 한번 감아서 손가락에 걸고요. 밑에 코 올려서 만드는 기본 코 여덟 코로 시작했어요. 여덟 코 만든 다음에 집게로 짚고 짝짝 늘려줬어요. 사용할 통 키에 한번 맞춰봤어요. 저는 여섯 코 했는데요. 한 원화 키보다 한두 개 더 많이 해서 경계가 보이지 않는 게 더 좋을 것 같더라고요. 앞뒤 코만 다운머리 네 겹 모두 걸었고요. 나머지는 다운머리 네 겹 중에서 몸쪽, 안쪽만 두 개 걸었어요. 안쪽, 겉쪽이라는 표현 잘 신경 써서 한번 시청해 주세요. 늘어짐 방지 위해서 첫 코는 한번 꽈배기 하고 진행했어요. 이제 한 줄 떴으면 뒤로 뒤집어서 몸쪽, 몸쪽 말고 이제 겉쪽이에요. 바깥쪽, 겉쪽을 걸었어요. 첫 코, 마지막 코 상관없어요. 지금은 겉쪽만 진행하는 거예요. 이렇게 계속 반복했는데요. 이 패턴을 만들려고 정말 여러 번 풀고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이렇게 반복해서 뜨면 무늬가 앞뒤 다른 무늬가 나오는데요. 한쪽은 이렇게 매끈한 무늬가 나오고요. 한쪽은 굴곡진 무늬가 나와요. 안쪽만 계속 걸어서 한 줄, 겉쪽만 걸어서 계속 한 줄, 이렇게 반복이에요. 많이 진행하고 나면 더 잘 보이는데요. 겉쪽을 걸어서 뜨면 겉뜨기가 되고요. 그곳은 굴곡진 부분이 돼요. 이렇게 안쪽만 걸면 매끈한 면이 나오고요. 안뜨기예요. 양말목 겉뜨기 안뜨기 이 이름은 제가 임의적으로 만든 거예요. 통의 크기 맞나 한번 재보고 이제 연결할 건데요. 통에 잴 때는 아주 타이트한 게 나중에 약간 늘어나면서 형태가 더 예뻐요. 은 따로 짓지 않았고요. 안쪽으로만 데려가서 자른 양말목으로 걸면서 시작했어요. 두 번 단단히 묶고 다시 연결해야 되니까 제일 가장자리 쪽 끝쪽으로 데려가서 시작했어요.
지금 겉뜨기와 안뜨기 모양이 다르게 떴잖아요. 그런데 지금 선인장을 만들려고 하는 거니까 겉면은, 겉뜨기는 선인장의 겉에 해당되는 게 예뻐요. 그래서 지금 매듭은 안쪽에서, 안뜨기 안쪽에서 이루어지고 있어요. 통에다 대고 연결했는데요. 다운머리 네 겹 중에서 바깥쪽, 겉쪽에 해당되는 면만 리을자로 갔다리 갔다리 하면서 연결했어요. 이렇게 연결할 때는 양말목을 살짝씩 당겨주면서 탄성을 이용해서 해야지 나중에 늘어짐이 없어요. 끝까지 왔으면 매듭을 해야 되는데요. 이웃하는 곳에 건 다음에 꼬리는 숨숨 숨겨줬어요. 한쪽으로 갔다가 반대쪽으로 갔다가, 아니면 안뜨기 한쪽으로 쭉 밀어 넣어도 상관없어요. 이제 옆쪽에 붙은 아기 선인장 만들 건데요. 양말목 두 번 감으면 네 개 고리 나오죠? 거기에 먼저 두 개를 넣었어요. 두 개 넣고 늘어짐 방지 위해서 첫 코는 꽈배기 하고 넣었어요. 이렇게 해서 총 여섯 개 넣어서 아기 선인장 시작했는데요. 코수를 조절해 가면서 여러 가지 해봤는데요. 여섯 코가 제일 예쁘더라고요. 자, 여섯 개 한 바퀴 진행했어요. 두 번째 단부터는 다운머리 네 겹 중에서 겉에 쪽 두 겹만 걸었어요. 단 올리는 거 표시하는 하고 항상 첫 코 표시했잖아요. 그거 없이 그냥 달팽이처럼 계속 연결해서 떴어요. 쭉 뜨고 나서 크기를 대충 재봤더니 한 손바닥 반 정도 됐고요. 자로 재본 크기는 십 센티미터 정도였어요. 저는 다진 마늘 들어있는 통이었고요. 만약에 페트병을 하거나 통이 작으면 지금 이 아기 선인장도 크기가 줄어야 되겠죠. 이제 선인장을 좀 구부릴 건데요. 양말목 하나 잘라서 짝짝 늘린 다음에 밑에 쪽에 매듭을 지어서 일단 묶었어요. 이런 거 연결할 때 양말목을 짝짝 늘리는 이유는 양말목의 탄성 때문에 늘리지 않고 묶으면 원래로 돌아가려는 성질이 있어요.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다시 변형이 되거든요. 그래서 짝짝 늘려주고 시작하는 거예요.
구부려서 좀 당겨서 묶었고요. 꼬리는 숨겼어요. 아기 선인장 기리기 밑쪽에 매듭 안 한 양말목이 보이잖아요. 두 번 묶었고요. 보이지 않고 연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두 번만 묶고 꼬리는 안쪽으로 밀어 넣으면 돼요. 이제 몸통과 연결할 건데요. 구부릴 때 사용한 양말목 한쪽은 꼬리는 숨겼고요. 긴 쪽 한쪽 남았잖아요. 그 긴 양말목으로 연결할 거예요. 어디에 부착할 건지 자리 잡은 다음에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단단하게 묶었어요. 아기 선인장만 부착할 거면 지금 요 양말목 남은 걸로도 충분하고요. 저는 위에 꽃을 달 거라서 꽃 무게 때문에 늘어지지 않을까 싶어서 양말목 하나 더 연결해서 왔다리 갔다리 했는데요. 하다 보면 연결 부위 때문에 좀 비어 보이는 곳이 있어요. 그 부분을 채워주는 느낌으로 더 신경 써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묶었어요. 이제 매듭 지을 건데요. 아까처럼 매듭은 안뜨기 안쪽에서 지어줄 거예요. 이웃하는 코에 걸은 다음 그 사이로 양말목을 빼서 매듭을 짓고 꼬리는 숨겼어요. 이제 거의 다 왔어요. 제 영상 중에 양말목으로 꽃 만들기 영상이 있어요. 영상 보시고 만들어서 꽃 붙여도 되고요. 퐁퐁이 붙여도 돼요. 저는 꽃을 붙일 건데요. 닿는 면이 많기 때문에 글루건 좀 넉넉히 짜고요. 꽃 붙이고요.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굳는 시간 꼭 필요해요. 이제 완성이에요. 오늘 양말목으로 리모컨함 만들기였는데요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